안녕하세요. 작가 반지상. 오늘은 제 수강생분이 또 전에 제가 이 부동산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수리하기 전에 낙찰을 받고 명도 하신 다음에 수리를 하셨어요. 그리고 수리를 하시고 최근에 또 계약을 하신 거죠.
네.
그래서 이사를 언제 오는 거죠? 새로운 세입자가?
다음 주 토요일 날, 20날 들어옵니다.
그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 한번 이 집 수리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이거 한번 보여드렸으면 해가지고 한번 촬영을 좀 부탁드렸거든요. 또 어려운 자리 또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야 영광입니다.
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어떻게 소개를 한번 해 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도널드제이라고 합니다.
네네.
<laughs>
블로그를 또 하시는데 아이디, 필명 이런 걸 또 도널드 제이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네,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링크도 하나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놀러와 주세요.
저는 금년 5월 달에 처음 이제
5월달? 그럼 지금 10월이니까 한 5개월 정도 된 거네요. 그럼 수업 마치고는 한 4개월 정도 되신 거네요. 네.
우리 반 대표님을 처음 그때 만나고 참 그림처럼 이렇게 스토리처럼 이렇게 지나갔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거의 초반에.
정말 시간이, 네, 그때는 진짜 너무 재밌고 정말 열정적으로 강의를 해주셔갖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갔던 것 같아요.
그때 되게 재밌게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통 흔히 저도 초보자지만 굉장히 겁이 나거든요. 처음에 입찰서를 쓰고 대출을 일으켜서 내가 낙찰을 받는다는 게 엄청나게 힘든 일이어서 선생님 옆에서 그 멘토 역할을 네, 너무 잘해주셔갖고 제가 힘이 많이 됐어요.
그렇죠. 무섭죠, 사실. <laughs> 네. 되게, 아유, 되게 잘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 집이 처음 저의 임대사업 1호 집이 되었습니다. 지금.
예. 예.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제가 이 선생님하고 입찰을 또 갔었는데 저도 아직도 기억나는 게 보통 제가 첫 입찰은 같이 가드리는데 처음 입찰을 갔을 때 낙찰을 받은 경우 사실 없었어요. 지금까지도 그렇고. 근데 처음 입찰을 같이 가서 낙찰을 같이 받으셨죠. 그래서 인상이 많이 남습니다. 네. 또 그 첫 부동산을 저랑 낙찰을 받으셨는데 또 이렇게 임대까지 성공을 하셔서 네, 저도 되게 기분이 좀 감회가 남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또 절차가 좀 어떻게 되신 거예요? 과정이? 여기는 명도나 그리고 집수리, 또 집을 너무 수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혹시 스토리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스토리? 그래서 언제쯤 낙찰을 받으신 거죠?
요게 처음 그때 6월달 말쯤에 이제 요 물건을 검색을 하고 이제 요 반 대표님하고 이 물건을 이제 계속 협의를 하고 그래서 아, 요거 괜찮겠다. 여기 또 지역 또 옆에가 이 번화가고 또 상권도 잘 돼 있고 또 역세권이다 보니까 여기가 그 걸어서 2분 안에 갈 수 있는 또 역세권입니다.
역을 혹시 말씀드려도 되나요?
역은 소세울역입니다. 이번에 새로.
소세울역을 좀 익숙하시지 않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 서해선이죠?
네, 서해안선.
그게 서해안선? 거기에서 그 소사역 전이
네. 소사역에서 한정거장.
한정거장인 소세울역. 그래서 저도 거기 내려가지고 한번 걸어와 봤는데 역도 뭐 가깝고, 사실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또 역세권 뭐 투자하시라 뭐 그거 뭐 어린아이들도 다 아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역세권은 반지하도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저렴하게 잘 낙찰 받으신 것 같아서, 그 위치는 소세울역 걸어서 뭐 도보 2분? 도보 2분은 좀 과한 것 같은데.
2분?
<laughs> 어쨌든 예.
제가 빠른 걸음으로 <laughs> 2분?
아, 걸음이 좀 빠르신 편이어서 도보 <laughs> 2분, 3분 정도 위치에 있고.
네, 3분. 그래서 그 물건을, 요 물건을 한번 탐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가서. 네.
요 물건을 한번 받고 싶다. 네, 그래서 그 권리 분석을 바로 들어갔죠. 특별하게 뭐 말소기준 권리, 배웠던 대로 말소기준 권리 이후로 후순위 또 임차인이 있었고.
그렇죠. 그 권리 분석상 문제는 전혀 없었다. 선생님 뭐 인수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었던 깔끔한, 제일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린 제일 쉬운 물건을 낙찰 받으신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권리 분석을 다 끝내고.
처음에 이제 입찰장에 들어갔을 때가 그때가 7월 달에 바로 들어갔었거든요. 낙찰 받고 바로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바로 찾아왔죠.
네. 아, 제가 뭐 되게 잘 가르쳐 드린 것 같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네요.
<laughs> 예. 네.
되게.
진짜 저는 솔직히 이걸 바로 가야 되나? 선생님한테도 여쭤봤어요.
네.
선생님 이거 바로 가야 돼요?
<laughs> 아, 그렇죠.
굳이 이거 며칠 있다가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 처음에 무섭잖아요.
솔직히 뜨끔하죠. 예.
그렇죠.
제가 예전에 이제 법을 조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아직은 <laughs>
그 법학도 느낌이 나세요. 예. 차림새가. <laughs> 모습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바로 가기에도 참 난감하고 이걸 안 가자니 이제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걱정 반 그런 생각들이 되게 깊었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또 다행히 계속 협의를 하면서 이 집은 그렇게 막 심하게 뭐 그런 것도 없었고 서로 뭐 의견 충돌 이런 것도 없었고.
명도를 너무 훌륭하게 해주셔서 되게 제 개인적으로는 저보다 더 훨씬 잘하신 것 같아가지고. 근데 그 세입자가 이 명도하는 기존에 살던 이 부동산에 거주하시던 세입자가 그 보증금을 거의 손해를 안 보시는 분 맞죠?
네.
네. 그래서 그 협상하는데 그렇게 선생님도 처음 하시는데 그렇게 어려운 점 많이 없으셨다고 저도 그냥 생각이 들어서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네.
그쵸?
이거 명도로 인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좀 많이 봤었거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거 강하게 해야 된다, 어떤 사람은 뭐 너무 유하게 해야 된다, 심하게 하면 안 된다, 뭐 별의별 그런 정보들이 많았는데 선생님하고 또 협의를 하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래서 그냥 물 흘러가는 대로 하세요. 이렇게 또 간단하게 또 기본기를 또 다져주셔갖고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편안하게 임차인하고도 편안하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뭐 저희가 배당기일 때까지 그때그때 이 뭐 보통 2주 선으로 저는 잘라서 명도를 바로바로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한 약속은 지키셨어요, 임차인분이. 근데 한 3번, 4번 정도 가서 약속을 이제 다 지키셨는데 배당 받는 거를 또 먼저 좀 받을 수 있겠냐. 이제
그게 그런 얘기를 요구를 많이 하시죠, 보통.
예, 우리 교과서에 <laughs> 나오는 또 우리 반 대표님이 또 항상 주의사항으로 얘기해 주셨던 그런 거를 또 얘기가 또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말씀을 드렸죠.
너무 훌륭하게 잘해주셨네요.
편안하게, 네, 편안하게 말씀드리고 제가 이래 이래서 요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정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상대방도 그거를 정확하게 아 이건 안 되나 보다. 보통 이제 뜨뜨미지근하게 얘기를 해주면 이 사람들이 계속 자꾸 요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게 뭐 경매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실 거니까 명도하는데 두려움이 분명히 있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영상을 좀 보실 거니까 그런 분들한테 좀 팁을 드린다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도널드 제이님 말씀하신 것처럼 명확하게 얘기하는 거, 명확하게 얘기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제가 뭐 생각이 드는 게 뭐 날짜, 뭐 시간까지 사실 말씀을 드려주면 좀 더 좋다는 뭐 그런 얘기로 제가 이해해도 될까요?
네.
그런 얘기가 맞으신 거죠? 그래서 저도 이게 선생님한테도 제가 자주 말씀드렸고 그걸 또 경험하신 거잖아요. 무슨 얘기 하는 거냐면 그걸 하면서 세입자분들이 이거 뭐 오해하시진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자꾸 약속을 이렇게 어기게 만들어야 돼요. 그런 것 때문에 한 3, 4일 내로 뭐 연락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한 뭐 23일 몇 시까지는 꼭 연락을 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분명히 이거를 한 번에 지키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런 거를 이렇게 조금 이것도 사람이다 보니까 계속 내가 약속을 어기게 되면 어쨌든 그 명도하는 낙찰자한테 저는 이끌려가기 유리하다고 생각이 저는 좀 들었어요. 그런 부분은 선생님도 정확히 좀 잘 해주셨네요. 그리고 분명히 저도 느낀 게 선생님도 이번에 하시면서 되게 배우신 것도 되게 직접 사실 제가 뭐 사실 직접적으로 도와드린 건 사실 거의 없고 그냥 전화로 몇 통만 이렇게 드렸던 것밖에 없어서 선생님도 하시면서 배우신 게 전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느낀 바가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명도는 그렇게 해서 뭐 잘 된 거고, 그러면 집 수리를 제가 전에 한번 선생님 그 양해를 구하고 여기 수리하기 전에 영상 보여드린 게 있거든요. 그거 수리 전 모습하고 수리하고 난 이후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명 한번 해 주실 수 있으시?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넘어갈게요. 그러면 <laughs> 제가 머리가 너무 크네요. <laughs> 그래서 이 수리된 집 같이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뒤쪽으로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어떤 수리를 하셨어요? 저를 좀 이끌어 주세요.
이쪽이 처음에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여기가 거실이거든요.
현관. 잠깐만요.
네.
현관이 여기고, 그렇죠?
네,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시면 거실이 이제, 예, 거실이 바로 보이고, 예, 여기가 또 반지하에서도,
거실이, 그렇죠. 이렇게 거실이. 아, 그렇죠. 이거 반지하죠.
예, 반지하에서도 남향인데
그 말은 햇빛이 잘 들어온다.
햇빛이 너무 잘 들어와요.
그렇죠?
예, 낮에 있으면 거의 지상층과 가까울 정도로 햇볕이 너무 잘 들어오고, 예.
그러니까 지금 날씨가 오늘 흐려서 해가 안 들어오는 거죠?
오늘은 좀 날씨가 이제 늦은 오후 넘어가니까 햇볕이 되게 잘 들어와요, 여기가. 네.
거의 커튼이 좀 필요하겠어요. <laughs> 근데 이거 샤시는 좀 전에 색깔하고 좀 달라진 것 같아서 노하우가 좀 있나요?
요거 여기가 기존에 오래됐지만 이게 누수도 없고 또 관리가 그래도 잘 돼 있어갖고 창호를 안 바꾸고 제가 요거는 필름 작업만 했어요.
네. 필름 작업을 혹시 직접 하셨나요?
네.
아니면?
요거는 필름지는 좀 힘들어서 요거는 이제 외주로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좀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게 무늬가 좀 있어요, 이렇게.
외주로 아주 저렴하게 그렇게 작업을 했는데 거의 새 거 같습니다. 네, 새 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새 샤시 같아서 뭐 너무, 그러니까 샤시가 사실 비용이 되게 비싼데, 그래도 이 시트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 시도한 부분이 저는 한 번도 시도를 안 해서 또 저도 이렇게 새로운 걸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거실 지나서, 이렇게 신발장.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기존에 여기가 들어오시면 없었어요. 그냥 이게 반짜리 그냥 여기다 갖다 놓으셨더라고.
아, 이게 그거였죠.
벽돌 개어서. 근데 보통은 수납 공간이 없어요. 네, 특히 아파트는 요즘에는 잘 나오잖아요, 수납 공간이.
그쵸. 사실. 그렇죠.
근데 수납 공간이 없어서 이거를 그냥 짰어요.
와, 훌륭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 아파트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거를. 저는 아파트에 보여지는 걸 사실 반지하에 적용을 잘 안 하는데 이게 되게 잘하셨네요.
이걸 하나 놓아줬어요. 네, 조금 젊으신, 요즘엔 또 젊으신 분들도 남녀노소하고 또 우산도 있고 막 물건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은 기본적으로 하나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 놓을 수 있는 건 다 놓습니다.
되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생님이 꼼꼼하게 이 사랑이 담긴 것들이, 정성이 담겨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제 생각엔 계약이 좀 빨리 되는 거예요.
계약이 사실 내놓고
여기 공사하는 도중에 거의 잔손보기 막바지 때 그때 됐어요, 이게. 끝나갈 무렵 때.
그러니까 뭐 한 1, 2주 정도 안에 그냥 계약이 되신 건 거니까 부럽네요.
네. 바로 됐죠.
<laughs> 저도 지금 공실이 많아서.
지금 고민이 되게 많았었어요. 아, 요거 어떡하지? 요거 겨울 되기 전에 이제 보통 겨울 때 되면은 이제 보통 사람들이 빨리 움직이고 이제 전월세나 이런 거 다 나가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집 사실 분들도 다 사버리고. 그래서 걱정이 되게 많이 됐었죠. 그래서 우리 반 대표님하고 계속 통화도 하고 했는데 다행히 요 공사 끝나면서 바로 나갔습니다. 이게 월세로.
아, 예. 그러니까 너무 금방 나가는 이게 공실 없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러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이제. 네.
마음이 한결 편해지셨겠어요? 그렇죠?
너무 편합니다, 지금.
이게 공실일 때 마음이 항상 불편해서. 그럼 제일 훌륭한 여기를 한번
주방.